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잘 계셨습니까?
아, 네, 지금 유로 이천이십, 이공이공 때문에 다들 한참 바쁘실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스포츠 비바스는 지금 또 코파 아메리카 경기를 추가하기 위해서 지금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참고로, 아, 스포츠 비바스가 열심히 코파 아메리카를 추가하기 위해, 아, 밤샘 작업을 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지금 임박했다는 연락이 들어왔습니다.
네네. 아, 네.
그래서 방송 중에 어느 순간에라도 코파 아메리카가 추가될 수 있다. 그러니 놀라지 마시라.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혹시 뭐 그 코파 아메리카를 비롯해서 뭐 여기는 뭐 골이 많이 난다거나 뭐 이런 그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아, 코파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 이제 특징이라면은 뭐랄까요? 아, 사실은 제가 예전에 몇 번 말씀드렸는데 오즈메이커 면접 시험을 보러 와서 내가 유럽 축구 전문가다.
네. 네.
그럼 바로 떨어진다고 <laughs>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아, 유럽 축구 전문가는 너무 많아서, 그리고 정보가 넘칩니다.
네.
솔직히 네이버만 보셔도, 아, 이상한 정보가 많은 데 비해서 중남미는 정보가 훨씬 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유럽 축구 관련해서는 워낙 그 존엄하신 전문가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네이버만 봐도 누가 누구랑 바람을 폈네부터 시작해서 별별 축구와 관계없는 정보가 다 나오거든요. 근데 중남미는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중남미 선수 중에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만 그런 정보가 있죠.
네. 네.
그리고 아, 실제로 중국에 계신 수많은 개미분들이 또 유로 이공이공은 베팅을 하는데, 아, 코파 아메리카 할 때는 이제 또 근면성실한 중국인들이 잠을 자야 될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시간이 바- 완전 반대니까.
네.
네.
네네. 그래서 좀 베팅적인 면에서, 아, 데이터 오염이 좀 덜하다.
어, 아, 그 데이터를 오염시키는 그 검은 소들께서, 네, 아무래도 주목도가 좀 떨어지기도 하고, 시간도 안 맞고.
그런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네,
데이터의 순도가 더 높을 수 있다. 이런 점 말씀드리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스포츠 비바스의 주 고객이자, 아, 리즈 시절의 주 시청층인 그 K 형님들, 네, K 형님들께서 이제 빨리 코파 아메리카를 추가하라.
네, 네, 전문가들.
이런 명령을 많이 주셨는데, 아, 드디어 이게 이제 지금 바로 구현이 됐고, 아, 여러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아, 기대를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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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도 보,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제가 이제 그걸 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 라이브 했던 걸 좀 편집해서 올리고 있는데 편집해서 다시 보다 보니까 지난주에는 진짜 그 조작 얘기만 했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경기가 이제 별 특별한 게 없었는데, 그 조작 얘기 나온 김에 한국 대 가나의 경기를
네. 아, 네네네.
다시 한번 보면 좀 재밌을 것 같거든요.
한국 대 가나 경기.
네.
아, 어디 보자. 어, 여기, 여기 있을 텐데.
그래서 지난 경기 결과로 가서 보시면 그 추억의 허접한 그래프가 <laughs> 그 초창기 그래프가 다시 나옵니다.
네. <laughs> 네네네.
네.
네. 어, 허, 아, 여기 있네요. 한국 유이십삼 대 가나 유이십삼. 어, 이변주의가 일단 떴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이 경기가 이변주의가 뜬 이유는 뭐냐면 그 전력차를 보십시오.
네. 네.
전력차가 일 점 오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네. 여기 일 점 오에서 시작을 했죠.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일 차전에서 가나가 한국한테 수적 우위를 갖고도 아, 삼 대 일로 졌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해외 베팅 마켓에서는 아, 가나가 정말 더럽게 못하는구나.
어, 어, 그렇죠. 혹은,
그래서 가나에 플러스 핸디캡을 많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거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 경기는 아, 일단 일 점 오 골 핸디캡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네.
그랬더니 가나가 정확하게 딱 한 골 차로만 지는 모습을 보이죠.
<laughs> 아, 그렇구나. 그냥 허접한 조작 세력이 아니군요, 가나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그 골도 한 삼 점 오 골.
네,
왜냐하면 지난 경기에서 삼 대 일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아, 네 골은 기본으로 또 가지 않을까.
네,
한국, 그러니까 일단 한국 가나에서 실력이 한국이 월등함을 첫 경기가 보여줬고 선수 한 명이 빠졌는데도 네 골이 터졌기 때문에 골이 더 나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여기서 보시면 언더 삼 점 오를 그 야무지게 먹은 흔적이 막판에 보이고요.
음, 네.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언- 여기서 뚝 떨어지죠.
또 가나 플러스 일 점 오를 계속 먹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경기 결과는 이 대 일입니다.
누군가는, 어, 이 경기가 세, 세 골에 한 골 차인 걸 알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 싱가포르에 초청됐던 프로축구 팀들 중에 코리아 슈퍼레드.
네. 음, 네.
아, 항상 전반전을 지다가 후반에 역전하는 아, 신기한 팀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가나가 약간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두 번 하니까 아, 한 경기를 허접하게 해서 자기 쪽에 플러스 핸디캡을 세게 놓고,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는 조작하는 형님들이 계시다면,
어, 음,
야, 가나 살살 해라. 그래서 한국 마이너스 핸디캡을 먹고 가나한테 대패를 당하게 한 다음에 한국이 퇴장을 당하더라도 지란 말이야.
네. 네.
이러면서 한국의 마이너스 핸디캡을 들어오게 하고, 그럼 그 결과를 반영해서 분명히 가나에 플러스를 많이 얹어주게 되는데 그 많이 얹어준 걸 먹기 위해서 그럼 가나가 제 실력을 발휘했다고 봐야 되겠죠.
<laughs> 네. 네. 아, 아, 근데 놀랍습니다. 이게 사실 이기거나 지는 것보다 이렇게 스코어 딱 맞춰가지고 지는 게 진짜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아, 굳이 사실은 질 필요는 없는 게, 왜냐하면 이제 경기 흐름만 보면 아, 이 경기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 플러스 핸디캡으로 돈이 움직이거든요.
네, 네.
그럼 그렇게 되면은 아, 좋은 값에 사뒀던 플러스 핸디캡과 배당이 오르기 시작한 마이너스 핸디캡 묶음 또 양방이 나오기 때문에 이 결과가 나오면 좋고 나오지 않더라도 이미 양방으로 아, 몇 퍼센트는 이미 확보를 한 상황이다.
아, <laughs> 네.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되죠.
어, 같은 나라 팀과 연달아서 평가전을 하는 게 그렇게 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이런 거, 예.
아, 매우 드문 일이고 그것도 어떤 나라의 홈에서 두 경기를 연속으로 한 이, 삼 일 사이에 하는 건 정말 드문 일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를 제가 어디서 봤냐면 전지훈련을 갔는데 우연히 같은 동네로 갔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연습 경기 삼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뭐 터키 안탈리아나 스페인의 말라가의 그런 캠프 차림 팀들이 많이 그러는데 그래도 그 팀들이 그렇게 자기 홈구장에서 이런 짓을 하진 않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요. 이런 굉장히 이례적이었고 이게 어찌 보면 진짜 그 조작하라고 판 깔아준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네요.
그렇죠. 그래서 한 경기는 뭐 말도 안 되게 지고 한 경기는 아주 팽팽하게 어, 대등한 경기를 하고.
음, 네. 음, 핸디캡, 핸디캡이 붙으면 그걸 먹으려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첫 경기는 아, 마이너스 핸디캡이 시원하게 들어오고 두 번째 경기는 쏠쏠하게 플러스 핸디캡이 들어오는
네. 네.
이것이 과연 우연인가? 그리고 가나의 전과를 봤을 때 아, 우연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미심쩍은 부분이, 그러니까 찜찜한 구석이 분명히 있다.
진짜 우연인가? 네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이걸 하- 대한, 대한민국 대표팀이 이걸 승부조작에 가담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사실 좀 어렵긴 한데, 어, 네.
아, 네. 그거는 그러니까 승부조작에 가담을 한 게 아니라 이제 모르고 당하는 거죠. 그 예를 들면은 아, 한국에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내가 멀쩡하게 차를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좁은 골목에 불법 주차된 차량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중앙선을 살짝 넘는 순간 누군가 들이와서 나를 받는다.
네. 아, 그런 경우 많죠. 그런 경우 많죠.
네.
예.
그리고 거기서 내리는 청년 네 명이 가나에서 온 청년이다. 그럴 경우에
<laughs> 네네.
아, 이 사람은 중앙선을 넘어서 가해자가 됐지만 사실 사건과는 전혀 관계없는 그냥 결백한 사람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 피해자입니다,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한국이 아, 절대로 승부조작에 적극적인 가담을 하거나 이렇다는 생각은 전혀 안 하고, 그러니까 가나가 지금 승부조작으로 악명이 높고 블랙리스트에 올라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평가전을 다들 기피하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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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와중에 순진하게 놀아주고 있는 착한 친구가 한국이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어, 굉장히 좋게, 좋게 생각해주고 계시긴 한데, 아, 근데 이건 진짜 좀 알고 당했든 뭐 알고 당한 것이든 뭐 진짜 누군가가 뭐 모든 선수들은 아니겠지만 이 경기를 어레인지하는 누군가가 뭔가 술수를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축구협회에서 가나와의 평가전 이제는 좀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나.
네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건 확실히 저도 공감을 하고요.
네. 네, 네.
가나와는 조금 자제를 해야 되고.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그 국민의힘의 체육 담당하고 계신 그 비례 국회의원님 성함이 이제 이용 의원이 <laughs> 계신데, 아, 이용 의원 같은 분이 이런 걸 관심을 가지시게 되면 국정감사에서 이 가나 초청하는데 돈이 얼마가 들었냐 이런 거 알아볼 수 있거든요.
아, 아, 네. 아, 예. 네, 네. 네. 아, 그쵸. 이분은
대한축구협회가 예산을 어떻게 썼는지 감사를 할 수가 있는데 의외로 싼 값에 왔을 수가 있습니다.
어,
가나가.
그럴 수 있겠네.
그러니까 가나가 싼 값에 A매치에 응하는 나라라면 분명히 뭔가 다른 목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가나에게 <laughs> 비용을 대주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예. 아, 이거 참, 그, 안타깝습니다. 이게 그, 왜냐면 선수들이 정말 열심히 뛰었고, 또 이게, 근데 이게 이 경기를 보는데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서 이런 경기를 보니까, 어, 안 좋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좀, 아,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고 했지만 이 가나가 씨, 그 지금까지 쌓은 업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나라와 굳이 두 번 경기를 할 필요가 있었을까?
네.
다시 한번 좀 의문이 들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가나가 너무나 무기력한 경기를 해서 엄청 욕을 먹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네네.
근데 일본하고는 한 번만 경기를 하고 결국 한국과 두 번 하는 목적은 무엇이었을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번 연달아 경기하는 경우가 진짜 희귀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되더라도 아, 대부분의 경우는 뭐 한 경기는 리그 경기, 한 경기는 컵 대회 경기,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경우는 있어도 국가대표팀이 이렇게 단기간에 하는 경우는 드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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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모로 개운치 않은 대진이었습니다.
이거 네, 그렇습니다. 이거 만약에 어, 굳이 따지신다면 이거 누군가가 뭐 어, 승부조작이든 뭐 어쨌든 뭐 승부 승부조작 승부조작이죠. 승부조작에 개입을 했다. 어, 확신을 영에서 십까지 십 점 척도로 봤을 때 몇 점 정도로 보십니까?
네. 아, 일단 가나만 놓고 본다면은 저는 거의 뭐 한 전형적으로 한 팔에서 구는 갑니다. 이 정도면.
네네네.
근데 아, 특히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심판의 농간도 약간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심판 매수도 감안을 해봐야 되고 그 레드카드가 어처구니 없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점도 조금 뭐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한국 팀은 모르고 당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네네. 네.
시- 실제로 캐나다 같은 경우가 국제대회를 하면서 어, 승부 조작에 아, 연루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 네. 캐나다가요?
네, 근데 캐나다도 그냥 모르고 당한 나라예요.
어, 네.
그래서 아, 만만치 않은 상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페널티킥 세 개를 받으면서 그냥 이겨버린.
네.
그러니까 선수들은 약간 어리둥절.
어,
아니 왜 이렇게 경기가 쉽게 되지?
네. 왜?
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그렇죠.
왜? 아니, 왜 저기서 저런 반칙을 하지? 이런 거.
그러니까 상대 팀의 무기력한 경기 또는 져주기가 의심되는 경기를 하게 될 경우, 아, 영문도 모른 채 그냥 손쉽게 이겨버리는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한다.
네. 네, 네. 음. 네.
이런 거 다시 한번 조금 검토를 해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기분 좋게 이겨가지고 뭐 그 메탄 소년단이라고 하죠. 뭐 메- 정우영 선수나 그리고 네, 이런 선수들이 어, 훌륭한 데뷔전을 치렀고 좋은 기운 받아간다 뭐 이런 면에서 좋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이런 그 아, 이런 뭔가 좀 어, 개운치 않은 경기를 하면 선수들 사기에도 영향이 있지 않나 하는 괜한 걱정 한번 해봅니다.
아, 네네네. 그렇죠. 이런 경기를 하고 나면 선수들 사이에서 혹시 우리 팀에도 그런 애가 섞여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게 될 수도 있고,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선수 간에 사실 불신이 생기게 되거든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이 경기가 결국 이 대 일로 끝나서 이제 플러스 핸디캡이 가나가 들어왔는데, 예전 같았으면 이게 정상적인 경기였으면 서로 의심을 하지 않아도 될 상황에 그 마지막에 공격수가 뭐 하나 좀 쉬운 찬스를 놓쳤다.
음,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가나와의 경기에서 그런 게 나왔다면 이제 선수들 사이에서 약간의 그 혹시 쟤 돈 받은 거 아니야 이런 게 돌기 시작하면은 팀워크는 걷잡을 수 없이 붕괴될 위험도 있죠.
그렇습니다. 뭐 길게 얘기했습니다만 결론은 간단합니다. 가나하고 평가전 좀 하지 말아라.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가나가 어, 이렇게 초청하는데 비용이 아 얘네 왜 이렇게 싸? 이래가지고 어떤 그 실무자 입장에서 제한된 비용에서 부를 수 있는 가장 믿을 만한 상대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거 탈이 날 수 있다. 이거 하지 말자라는 게 결론입니다.
그렇죠. 스마트폰이 너무 싸서 샀더니 알고 봤더니 도청 장치였다. 그러니까 뭐 거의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아, 네. 네네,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나는 그런 식으로 조금 좀 비판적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자동차를 사러 갔는데 중고차를 사러 갔는데 갑자기 딜러가 아 이거 <laughs> 시가보다 뭐 몇천만 원이 싸다, 뭐, 뭐 얼마가 싸다, 그리고 무슨 뭐 취득세 이런 거 안 내도 된다 <laughs> 막 이런 이런 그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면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어,
아, 너무 좋은 조건은 아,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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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런 거를 조금 염두에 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오늘은 K리그도 있고 J리그도 있기 때문에 좀 급하게 훑어봐야 되는 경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한번 보시죠.